네, 안녕하십니까. 비상입니다. 천이십칠 회 당첨번호를 확인해 보겠습니다. 단번대가 전멸되었고 이월수는 오 번이 나왔는데 보너스로 빠졌네요. 콜드수를 봤는데 안 나왔고요. 이후수는 십사 번 하나가 나왔습니다. 단번대가 전멸, 전멸되었고 동끝은 오 번, 삼십오, 사십오, 이 점 오 수가 나왔습니다. 용지산 라인을 보시면 일 세로를 강하게 봤는데 전멸이 되었습니다. 하지만 이 세로에서 십육 번이 나왔고요. 칠 세로에서 제가 강조했죠. 삼 주 연속 미출이라고 두 수가 나왔습니다. 십사, 삼십오. 그리고 역시 가로라인 십오 가로에서는 십육 번이 나왔고요. 이십이 가로에서는 이십칠 번이 나왔습니다. 제가 사 끝과 칠 끝 동시 전멸은 아니라고 했었고 그 중에서 칠 끝수 중에서 이십이 가로에 있는 이십칠 번이 나왔습니다. 총 네 수가 나왔습니다. 네, 저 역시 다, 로또 번호를 구매, 구매를 했는데요. 제가 언급해드린 라인을 중심으로 칠 세로에서 십사와 삼십오를 가져갔고 이십이 가로에서 이십칠 번, 사십 번대 제주도이다, 사십 번대 필출, 사십오 번 이렇게 해서 사 등이 되었습니다. 이걸로 증명이 되었죠. 항상 제가 강조해드린 라인과 번대를 유심히 보셔서 조합을 하시면은 사 등 이상의 성적을 거두실 수가 있습니다. 이번 주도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리고 단번대에서는 오 번을 봤는데 보너스로 나와서 아쉬웠고요. 콜드수가 안 나와서 아쉬웠습니다. 이후수는 두 수가 나올 줄 알았는데 십사 번 한 수밖에 안 나왔고요. 일 세로도 전멸되었고요. 이 세로에서 십육 번, 칠 세로 삼 주면 강조했었죠. 삼십오 번 제가 강조했었는데 나왔고 십사 번 두 수가 나왔습니다. 십오 가로에서 십오를 강하게 봤는데 십육 번 옆에 수가 나왔고요. 이십이 가로에서 칠 끝수인 이십칠 번. 자, 여기서 칠, 사 끝 동시멸 없다. 이십 번대 필출이다 라고 해서 이십 번대에 칠 끝수인 이십칠 번이 나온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낙첨 구값이 안 나왔습니다. 그러면 이번 주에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겠죠. 유심히 봐야 됩니다. 중요합니다. 낙첨 팔 값에서 삼십구 번이 나왔습니다. 모의번호 제가 유력하다고 보았는데 총 세 수가 나왔습니다. 십육, 삼십구, 사십오. 일 번 월요일 역시 일 점 오 수가 나왔습니다. 공오, 삼십오. 제 프로필과 일 끝이 안 나와서 좀 아쉽긴 했습니다. 역시 용지상 라인 사 수가 나왔네요. 낙첨값에서 보시면 콜드수가 안 나왔고 여기서 빨간 박스 안에서 삼십구 번이 모의번호에서 나왔고요. 이십칠 번 특이한 점은 자, 사값에서 보통은 평균 두 수 이상 안 나오는데 세 수가 나왔습니다. 평균값을 오버한 번호들인데요. 십사, 십육, 삼십오 세 수나 출연해서 좀 아쉬운 점이 있었고 이번 주 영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꿈이 굉장히 짧아요. 군산 강남호 낚싯배를 타고 문어 낚시를 다녀온 듯 합니다. 근데 문어가 잘 안 나온다고 해요. 군산은 삼십육 번 지역번호 삼십육 콜드수이고요. 강남호 강남 서울이죠. 공이 번 역시 콜드수이죠. 배 사십 번 역시 콜드수입니다. 문어 낚시 이십육 번 역시 콜드수이고요. 문어가 안 나온다. 안 나오면 사 번이 약해지죠. 자, 여기서 이십육, 삼십육, 공이, 사십 전부 콜드수입니다. 그렇다면은 이번 주에 콜드수가 지난주에 미출되었으니까 이번 주는 나올 확률이 높다고 보여집니다. 자, 낙첨값을 보겠습니다. 십 주 이상 콜드수에서 안 나왔기 때문에 이번 주는 필출로 보여지는데, 특이한 점 제가 뭐라고 항상 강조했죠. 두 개 이상 있는 번호들은 유심히 봐야 된다. 이번 주 이십육, 이십팔 번과 이십삼, 삼십 번이 두 개씩이다. 그리고 최장기 콜드수인 이 번도 나올 때가 되었으니까 지켜봐야 된다. 꾸준히 챙겨야 한다고 했는데 첫 꿈에 강남호 강남 서울 공이 번 들어왔습니다. 그리고 낚시 이십육 번 들어왔죠. 사십 번 배에 들어왔고요. 이런 수들을 유심히 봐야 됩니다. 그리고 낙첨 국값을 보겠습니다. 이 네 개의 번호들이 이번 주에 당첨 번호가 안 나오면은 다음 주에는 십 주 이상으로 넘어가기 때문에 콜드수로 바뀝니다. 그래서 이번 주에 최소한 네 개 중에서 당번이 한 개는 나올 것이라고 보여지는데요. 그동안에 지난주 꿈을 보시, 보시면은 삼 번이나 로보트 장난감, 십구 번 거짓말하는 꿈이 있었죠. 이십일 번 지도 내비게이션, 요런 번호들이 밀려서 나오지 않을까 보고 있습니다. 중요합니다. 그리고 이번 주 중요 포인트를 보시겠습니다. 이월수는 일단은 모르겠습니다. 이월수 꿈이 없어서. 근데 지난주 오 번이 보너스로 출연했기 때문에 사실상 미출이라고 본다면 이번 주에 평균 한 수 정도는 챙겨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리고 콜드수는 한 수 정도도 챙겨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자, 이런 번호들이고요. 첫 꿈에 나온 번호들은 쭉 있죠. 이 번 있고요. 이십육 번 있고요. 사십 번 있죠. 그리고 이웃수는 이렇게 번호들이 있는데요. 최근 계속 한 수씩만 나왔습니다. 그래서 이번 주는 오랜만에 두 수까지 가능해 보이는데 이웃수 중에 콜드수가 무려 네 수나 끼어 있습니다. 이육이팔, 삼육사공 이런 번호들이죠. 그래서 콜드수에서 한 수가 나오고 나머지에서 한 수 정도 나오지 않을까 일단은 예상을 해 보고 있는데, 우선 지난주에 제가 강하게 봤던 번호 십오 번 같은 경우 십사와 십육 사이에 끼어있기 때문에 이런 번호들은 유심히 봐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사십 번 같은 경우도 이번 주에 또 들어왔죠. 배 사십 번. 그래서 잘 지켜볼 필요성이 있다고 보여집니다. 그리고 중요한 점, 일 세로 라인이 현재 이 주 연속 멸입니다. 일 세로 라인 잘 나오, 잘 나오는 라인인데요. 이 주 동안 안 나왔던 거는 이번 주에 필출일 확률이 높다라는 것이고, 그 중에서 아직 주초라서 번호를 고르기 조심스럽지만은 일단은 지난주 꿈을 바탕으로 찍어보면은 일 번 있었고요. 양아치들, 깡패들 십오 번 있었고요. 이십이 번 경찰꿀 있었고요. 삼십육 버스꿈도 있었죠. 그래서 이번 주 일 세로는 고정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오 세로 라인도 전멸되었고요. 그 중에서 십구 번이나 사십 번 또 들어가 있네요. 그리고 일 가로 라인 오 번이 보너스로 나오면서 일 가로 라인이 또 죽었는데요. 그 중에서 일, 이, 삼, 사 이 번호가 현재 팔 주 동안 안 나오고 있습니다. 이런 경우는 굉장히 드물고, 이번 주에는 단번대 중에서 일, 이, 삼, 사 중에서 봐야 되는데 제 적금에 문어가 잘 안 나온다고 했기 때문에 사 번은 제외로 본다면 일, 이, 삼 번 중에 나오지 않을까 스타트가. 그래서 이번 주 핵심은 단번대는 필출이다. 그 중에서 일, 이, 삼, 사 번이 팔 주 동안 멸하고 있는데 제 꿈에서는 문어 사 번이 안 나온다고 했기 때문에 제외이다. 그러면 남은 번호는 일, 이, 삼 번 세 개밖에 없네요. 그래서 일, 이, 삼 번 중에 뭐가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리고 낙첨 국갑 이번 주에 안 나오면은 콜드수로 들어가는 수가 네 개나 있습니다. 자, 삼 번이 또 겹치네요. 그래서 이번 주 핵심은 단번대 필출 일, 이, 삼, 그리고 낙첨 국갑 삼, 십구, 이, 일, 삼, 칠, 그리고 일 세로 라인 일, 팔, 십오, 이십이, 이구, 삼육, 사삼 요렇게만 골라가셔도 만약에 일, 이, 삼 중에 하나가 나오고 낙첨 국갑 중에 하나가 나오고 일 세로 라인에서 하나가 나온다면은 오 등이죠. 여기서 이웃수가, 이웃수를 한두 개 골라 가신다면은 만약에 두 개가 나오면 삼 등이고요. 한 개가 나오면은 사 등입니다. 그리고 콜드수가 한 수가 나온다고 하면은 일 등이네요. 네, 이렇게 간단하게 생각을 하시면은 마음이 편합니다. 번호가 많아도 조합을 잘 하시다 보면은 좋은 성적이 나옵니다. 왜냐하면 로또는 통계고 통계는 흐름이기 때문에 꿈하고 통계를 접목시켜서 예측을 하다 보면은 맞을 때가 있습니다.
그래서 이번 주 핵심 일 가로 라인 고정이고요. 그 중에 일, 이, 삼 이 세 개 번호 유심히 볼, 봐야 됩니다. 만약에 이 번이 장기 콜드수이기 때문에 애매하다 하면은 일 번이나 삼 번 중에 나오겠죠. 그리고 일 번 같은 경우는 일 가로 라인이기도 하지만은 일 세로에도 겹치네요. 네, 이런 번호들은 안 가져갈 수가 없겠죠. 그리고 오 세로 라인 오 번은 삼 주 연속 이월이기 때문에 안 나온다고 치면은 십이, 십구, 이육, 삼삼, 사공 이런 번호들. 그래서 총 세 개의 라인이 잡혔습니다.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이 세 개의 라인 모두 다 필출이 되었으면 좋겠다고 보고 있고요. 그래서 일단은 이번 주 영상은, 처음 영상은 요걸로 마치고 핵심 포인트는 다 나왔습니다. 단번대 필출이고요. 일 세로 라인도 필출입니다. 그리고 이웃수는 두 수 이상도 가능합니다. 그리고 낙첨 국갑 네 개의 번호 보셔야 됩니다. 요런 거 박스 안에 챙겨 매우 중요합니다. 그리고 콜드수가 나올 확률이 높습니다. 특히 두 개짜리 번호들 유심히 주목할 필요성이 있어요. 그래서 이걸로 오늘 영상을 마치고 추후에 좋은 꿈이 들어오면은 또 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